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삼국지를 주제로 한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데모 버전이라 뭐 확실하진 않지만 한번 그래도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이 있네? 오케이, 눈나로 갑니다. 어, 화행, 공격 특화, 공격에 뛰어난 오행, 화행의 신수, 주작은 불길을 일으켜 주위를 불사른다. 방어에 뛰어난 오행, 토행이네요. 토행의 신수, 기린은 암석 기둥을 소환해 다가오는 적을 제지한다. 목행, 지원과 회복에 뛰어난 오행, 목행의 신수, 청룡은 자신과 주위 아군을 전폭적으로 치유한다. 금행, 방해 특화, 방해에 뛰어난 오행, 금행의 신수 백호는 잠시 동행하며 독자적으로 적을 공격한다. 어, 소환하네. 수행, 은밀행동과 원거리 사격에 뛰어난 오행, 수행의 신수 현무는 잠시 제자리에 머물며 얼음탄으로 적을 저격한다. 주작, 주작으로 가자. 오, 오, 씨, 뭐야. 고정은 알 쓰리, 목표 변경. 고정, 변경. 기본 공격 네모, 기세 공격 세모. 오케이. 와봐. 원, 투, 쓰리. 이라치야. 오, 타격감 괜찮은데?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타격감 좋다. 점프. 알 네모. 알 세모, 무예 일, 무예 이. 기세를 소비하여 특수한 공격을 구사한다. 기세가 적을 때는 사용할 수 없고, 무예 내용은 무기에 따라 다르며 몇몇 희귀한 무기는 두 개의 무예를 지녔다. 오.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어딨어? 어디서 나와? 받아치기. 공격 받기 직전에 동그라미, 혹은 어, 이거 동그라미. 회피 빠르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받아치기 동그라미. 가든가? 지금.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아. 아, 이게 구르기 같은 느낌이네. 이거 뒤, 더블 클릭은. 가드. 하나, 둘, 대가리 찍기. 받아치기 반격, R 동그라미. 반격. 어? 다시, 다시, 들어와봐. 다시. 새끼가. 나 받아치기 반격이 안 됐는데? 지금. 왜 안 돼? 받아치기 반격. 됐잖아. 어, 왜 안 될까?
받아치기 반격이 왜 안 돼? 하나, 둘, 셋. 아론 동그라미잖아. 왜 안 되는 거야? 와, 이거 되게 어렵다. 받아치기 반격. 되게 어려운데? 신수소환. 신수 게이지가 쌓인 상태에서 세모 동그라미를 눌러 강력한 기술. 세모 동그라미 맞잖아. 아직 안 쌓였어? 쌓인 거 아니었어? 뭐야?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뭐야? 게이지가 쌓인 상태에서 네모 X. 뭐야? 뭐가 된 거야? 아, 근데 너무 어렵다. 튜토리얼인데 외운 게 하나 없음 지금. <laughs> 오, 기주조구 귀곡구. 군기에 쉬면 체력과 용의 항아리. 아, 이거 쉬는데? 오케이. 쉬고 저장하고 뭐 그런 거 하나 보네. 능력 단련. 신수 교체. 신수도 있다. 사기 랭크 십 이상 되면. 어. 백호, 청룡, 아군 회복, 주작, 현무, 현무, 현무 멋있는데? 현무 멋있다. 선술, 선수 교체. 아, 여기에 또 뭐 할 수 있고. 불이면 불, 그게 다 있다. 아, 오케이. 어, 뭔 느낌인지 알아. 출정은 뭐야? 아, 조력. 오케이, 오케이. 조력은 그거네. 구원, 그거 뭐, 해달라는 사람 헬프해주는 그런 느낌이네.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저 빨간색으로 표시돼 있는 게 그건가 보네? 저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 뭐, 가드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타격감은 나, 어, 더블 점프도 되네. 여기서 세모? 아, 오케이. 암살 느낌이 또 되네. 오, 오! 타격감 봐라. 하나, 둘, 셋, 넷. 따해주고, 빼주고. 가드가?
어? 아니, 지랄? 아, 이거 뭐야? 아니, 나 가드 했는데? 가드 했잖아. 아니, 가드하고 이거 하면 이거 된다며. 또 와봐. 하나, 둘, 셋, 넷. 아, 뭐지? 되게 어려운데? 이게 때리면은 신수가 차는 건가? 이, 이때가 센 건가? 이거 포션은 어떻게 먹어? 아, 위, 위에 버튼? 지랄? <laughs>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타격감은 좋은데. 점프 공격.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라시아. 오케이. 패링 개마려운데 패링 안 되는 것 같은데, 잘? 적의 공격 받기 직전에 동그라미. 회피. 어? 동그라미 쳤잖아. 강공격. 멋있는 공격. 하나, 둘, 셋, 넷. 삼각형 배딱지 갈라버려. 바로 이 새끼가, 씨. 사기 랭크가 높을수록 전투력이 높아진다. 내가 지금 사기 랭크가 몇인데? 아, 쟤네 레벨. 아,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았어. 도망치고. 와봐. 와, 씨, 왜 이렇게 날래 날래? 오! 점프. 하나, 둘. 멋있는 무 공격. 뭔지 모르겠고. 강공. 이 패링이 언제 풀리는 거야, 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새끼야. 이라샤마, 어? 강공. 멋있는 공격. 찍어버려. 강공. 죽어. 어, 뭐, 얘 안 죽어? 낙댐도 없어, 얘는? 도망가자. 하나, 둘, 셋. 저게, 가드, 가드 할 수 있는 그건가 보다. 저 빨간색이. 근데 오른쪽에 있는 건 뭐야? 넌 뭐야? 강공. 하나, 둘, 셋. 살짝 어렵다. 어. 군기를 세우면 랭크가 상승한다. 사기 랭크는 사망하면 떨어지지만 붉은 랭크 밑으로 떨어지지. 아, 랭크가 내 레벨이야? 아닌데?
능력 단계. 아, 레벨 맞네. 오케이, 가자. 반갑습니다. 아, 받아치기. 하나. 아, 근데 좀 어렵다. 아, 진짜 어렵다. 손에 좀 많이 익어야 되겠는데, 게임이. 라고나고, 하나, 둘, 셋, 넷. 강공. 신수는 선술. 알네모. 아, 지금은 안 써도 되잖아. 뛰어오르기. 뭐야. 뭐 써볼까? 뭐야? 이게 가까이 있는 적에만 되네. 하고, 강공. 강공. 멋있는 공격 한번 쓰자. 아, 이거 내가 지금 무력화 상태네. 무력화야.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떻게 돼야 돼? 내가 이게 가드를 많이 쳐야 되나? 오. 하나, 둘, 셋, 넷. 이거 오기 전에 패링 해주고, 이, 이, 세모 공격. 하나, 둘, 셋, 넷. 강공. 그렇지. Backstep, backstep 밟고, 가드 한번 해주자. 오, 뭐야? 아니, 이게, 저 약, 약점이 떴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임? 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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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준. 몸쪽을 안 쏘는데 네가 어떻게 할 거야? 어우. 하나, 둘, 셋, 넷. 강공격. 뭐야, 복수. 음. 너 무기 뭐 얻었어? 오. 청동 쌍검으로 가자. 오케이, 저장했고. 능력 단련은 뭐야? 능력 단련이 그거야? 레벨업? 아. 다시. 하나, 둘, 셋. 어우, 야, 간지가 미쳐버렸다, 이거. 리얼이다. 뭐야? 아, 패배해서 죽음. 오, 오, 아, 미쳤어. 쌍검이 개멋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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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몰라. 막 누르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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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씨, 뭔지 모르겠지만 멋있다. 빨간색에 뭐 포스 같은 게 있나 본데. 오씨, 뭐야. 어, 잠깐만. 와봐. 공격. 딱 멋있는 공격 하고, 살짝 답답하게 따당. 패링. 후추 하나 빨고. 아니, 이게 잘 안 돼. 아니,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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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나는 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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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손해술. 손술. 오, 오. 아, 나 이게 지금 약점이 걸린 건가? 몰라, 이씨. 죽여버려. 사사사사사사삭. 오케이, 멋있어, 멋있어. 죽고. 사삭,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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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깔끔. 피 하나 빨고. 가자, 가자. 어, 뭐야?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오이씨, 너무하잖아, 이거. 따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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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사삭, 사삭. 어, 멋있는데, 멋있어. 이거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오씨, 다행이다. 뭐야? 뭐야, 뭐 얻은 거야? 단약. 어, 누구 죽었어, 여기서? 오! 사삭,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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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선비. 사라라라라라라! 안 되지. 오, 오. 형, 신수 소환한다? 세모 동그라미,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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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아니, 아니, 피 빨아봐. 뭐해? 세모 동그라미. 소환해! 그렇지. 주작! 도와줘! 어우! 사삭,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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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사삭, 사삭, 사삭! 어, 야, 야, 피해, 피해, 피해. 뭐야, 뭐야. 내 캐릭터 어디 있노? 어이? 피 하나 빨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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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오.
기본 공격을 해야지 오른쪽 게이지가 차나 본데. 아, 맞네. 우, 그니까 강공으로는 저 게이지가 안 차네. 임팩트는 나쁘지는 않는데 엄청 막 치, 막 타격감은 좋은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좀 치는 느낌이 안 난다고 해야 될까? 애들을 치는 느낌이? 내가 엄청 많이 치고 있거든, 때리기를? 오, 치고 있기는 한데 약간 뭐가 치는 맛이 살짝 부족한 것 같은 느낌? 아, 이거 반격이 안 돼. 그게 제일 꼴받음. 와봐. 아이씨. 사사사사사사사. 삭삭삭삭삭. 반격이 안 되는 게 진짜 열받네. 분명 알려주는 대로 했는데. 알원 동그라미라 했는데. 신수 소환한다? 아, 이게 근데 신수 소환하는 게 시발이야. 세모 동그라미 바로 안 돼. 키가 안 돼, 바로. 봐봐. 아니, 신수 나 소환할게, 바로. 하나, 둘, 셋, 넷. 강공. 빨간색이 찼을 때 내가 강공을 할 수 있는 거고. 죽어. 복수고 나발이고. 너 몇이야? 십 레벨이면 똑같은 건데, 어, 똑같은 거네? 하나, 둘, 셋, 넷, 따, 따, 땅. 신수 소환. 신수 소환. 신수 소환! 씨발, 뭐해. 아, 이거 진짜 너무한데? 피 빨아 좀. 하나 더. 하나. 그리고 하나, 따당, 땅, 땅. 어우. 강공. 기다려봐. 피 하나 빨자. 아, 근데 이게 피 빠는 게 너무 느림. 강공. 그리고, 그리고, 따당, 싸닥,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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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락! 어떤 느낌인지 메커니즘 파악해버렸지 뭐야. 그리고 이거 하얀색 그려져 있는 데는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다. 오케이. 땅, 따당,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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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우, 타격감, 오, 레벨업 했어? 타격감은 확실히 좋은 거 같으면서도 좋지 않아. 좋은데 좋지 않음. 부족한 듯한? 사삭, 싹, 싹, 싹. 오케이. 호랑 일로 와봐. 귀염둥이 새끼. 귀염둥이 새끼. 귀염둥이 새끼. 화둔이다. 강공격. 아니, 씨발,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이거 괜찮은 것 같다. 가자. 한 마리야? 바둔. 사삭삭삭. 때리고. 우와! 와, 미쳤어. 사삭삭. 오우씨. 개멋있어. 바둔. 바둔. 오. 사삭삭삭. 어, 야, 위험하다. 아니. 음, 이거 뭐 보스가 있나 보다. 오우씨.
胆敢忤逆皇天之徒，休想活着离开！
오우씨.